안녕하세요. 개발하는 정대리입니다. 오늘도 빡코딩 하고 계신가요? 이번 시간에는 iOS SwiftUI에서 GeometryReader proxy 위치 잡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본 강좌는 위와 같은 스폰서분들의 제공으로 보내드립니다. 제가 예전에 올렸던 GeometryReader 쪽에 보시면 자동으로 얘가 이제 정렬이 되었었어요. 근데 요 관련 문의가 제가 많이 들어와서 이거를 설명 한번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지금 보면은 원래 기존 업데이트 전에는 GeometryReader 안에 있을 때 여기 안에 있는 부분이거든요. GeometryReader 안에 있으면 얘가 가운데 정렬이 됐는데 지금은 얘에 대한 포지션을 정해줘야 돼요. 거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GeometryReader는 이제 사이즈에 따라서 사이즈를 이거에 이제 부모 view가 가지고 있는 사이즈대로 이제 퍼센테이지나 이런 거를 통해서 저희가 유동적으로 view를 그릴 수가 있었는데요. 이 geometry를 요 안에 있는 이름 제가 proxy로 할게요. 이거는 이름 자체가 GeometryProxy거든요. 요 안에서 들어온 애가. 그래서 geometry 그 proxy로 제가 이름을 변경을 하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되게 많은데 일단은 다 이제 이렇게 접어둘게요. 접는 거는 Alt Command하고 화살표 왼쪽 누르시면 됩니다. 반대는 오른쪽 하시고요. Alt Command 화살표 왼쪽, 펴는 거는 Alt Command 화살표 오른쪽. 그래서 이 proxy로 위치를 잡아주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 포지션 보시면은 이제 포지션이 여러 개가 있어요. X, Y가 있고 포지션도 있거든요. CG point라서 내가 어떤 위치에 이 view를 둘 거냐 이거로 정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CG point로 한번 제가 해볼게요. 그러면 이 CG point를 구하면 되는 건데 저희가 원래 기존에는 이 view를 stack, 그 VStack을 정 가운데 두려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죠. 여기 X축을 이런 식으로 geometry frame의 위치로 가져오면 되거든요. 그 proxy에 proxy frame 하시게 되면 coordinate space가 뜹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proxy에 대한 위치를 잡을 수가 있는데 글로벌이 있고 local이 있어요. local로 하면 되거든요. local로 한 다음에 지금 나는 가운데 두겠다 이 위치를. 그러면 proxy에 그러면 mid X축이니까 mid X로 하면 돼요. 그러면은 X coordinate 쪽에 그 정 가운데에 위치를 잡아주게 되거든요. 그리고 Y는 마찬가지로 여기 반대로 이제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고 제가 한번 run을 해볼게요. 그죠? 정가운데로 잡아줬죠? 요거를 일단은 버튼이 3개 있으니까 제가 버튼 여기 2개를 제가 이렇게 숨김 처리할게요. 주석 처리하고 다시 돌려볼게요. 그럼 이렇게 정 가운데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그쵸? 그리고 뭐 min, max 뭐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러면은 min x로 하게 되면 왼쪽으로 가겠죠. 그쵸? 왼쪽으로 가고 뭐 max y로 하면은 왼쪽 아래로 얘가 와지게 될 거야 아마. 그쵸? 이런 식으로 그 저희가 위치를 잡을 수 있는 겁니다. 근데 나는 정가운데로 하고 싶다 그러면은 mid x 그리고 mid y로 하면 되는 거죠. 일단 기본적으로 위치 설정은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또 한 가지 팁 같은 걸 하나 알려드리면 이런 식으로 이제 로직이 들어가는 부분을 조금 줄일 수가 있거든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이제 여기다가 let에서 center position이라고 제가 하나 만들게요. Center position이라는 제가 closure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파라미터로 들어오는 게 GeometryProxy를 받고 그 다음에 얘가 내뱉는 게 지금 CG point가 필요한 거잖아요. 그쵸? CG point가 필요하다. 이렇게 정의를 하는 거죠. 그리고 이 closure 안에서는 매개 변수를 받는 게 proxy겠죠. 그리고 이제 return CG point를 넣어주는 방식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이거는 이제 주석 처리해 놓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는 제가 그대로 잘라서 위쪽으로 가져가겠습니다. 그럼 여기다 이렇게 넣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저희가 만들었던 로직 부분을 그대로 적용을 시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제가 좀 적어드리면 GeometryProxy를 받는 매개 변수로 가지고 CG point를 반환하는 closure인 거예요. 그래서 이 proxy로, GeometryProxy로 그 local 지금 현재 안에 있는 거에 그 위치를 정 가운데로 그 X축으로 가운데로 딱 잡는 거고 Y축으로 세로죠. 세로에 딱 가운데로 잡아준 거예요. 그래서 이제 center position이 된 거죠. 이건 얘를 어떻게 쓰느냐? 얘를 이렇게 호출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제가 매개 변수를 가지는 closure라고 했잖아요. 그 매개 변수는 여기서 받아오는 GeometryReader에서 proxy로 가져오는 이 proxy로 여기다 넣어주는 거죠. 그러면 똑같은 형태로 구성이 될 거예요. 이렇게 하면 좀 더 가독성이 좋아지니까 한번 설명해 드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똑같이 적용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일단은 GeometryProxy 위치 잡는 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렸고요. 다음에 정대리는 조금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